안녕하세요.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침묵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말을 아껴야 할지 고민될 때 우리는 침묵이 답이다라는 말을 종종 하죠. 그런데 침묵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침묵은 말이 없거나 조용한 상태를 의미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회의 중에 난감한 질문이 나오면 모두가 침묵할 수도 있고 논쟁이 벌어졌을 때 한쪽이 아무 말 없이 침묵을 유지하기도 하죠. 또한 슬픔이나 경의를 표할 때 일 분간 침묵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침묵은 다양한 감정과 상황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 잠기다, 가라앉다라는 본래 뜻에서 마음을 깊이 숨기다라는 의미로 발전했습니다. 묵, 소리 내지 않다, 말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 두 글자가 합쳐져 깊이 가라앉은 듯 조용히 입을 닫는 상태를 뜻합니다. 특히 침은 물속으로 가라앉는 것처럼 깊고 무거운 정적을 연상시키죠. 단순한 조용함을 넘어 의도적으로 입을 닫는 것까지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침묵은 단순한 조용함이 아니라 강한 메시지를 전달할 때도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사과를 기다리는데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면 그 침묵만으로도 많은 의미가 담길 수 있죠. 또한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그 침묵이 더욱 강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 배운 침묵, 단순한 조용함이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을 수도 있는 단어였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순간 침묵이 더 큰 힘을 가질 때도 있죠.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한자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